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로또 일 등 된다 미야. 나야 나야. <laughs> 어, 부계정을 하나 만들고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어, 삼수 자동, 이수 자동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또 내일은 나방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반자수, 반쟁글을 공유해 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많은 구독해 주셔갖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음, 첫 번째, 첫 번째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어제 하나 만들었는데 부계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근데 오늘 이렇게 많이 많이들 구독을 해주셔갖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장 올려드릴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어, 날씨가 저녁 되니까 좀 많이 쌀쌀해지네요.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, 하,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저도 아, 며칠 뭐 좀 돌아다녔더니 감기가 오는가 코가 맹맹하고 그렇습니다. 다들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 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장요.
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셔갖고 어, 기분이 좋네요. 또 우리 내일 라방에서 축하 기념으로 첫 라방에서는 어쨌든 제가 반찬 거를 공유해 드릴게요. 안 하려고 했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저녁 아, 저녁 만나게 드시고요. 따뜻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미아 물러갑니다.